자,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. 자, 이번에 그 풀영상 버전 그게 또 400회를 달성해갖고 이렇게 한 번 더 돌리게 되었습니다. 전에 있던 것들 이제 스텔라 세트는 추가됐으니까 이제 8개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에는 픽디 세트 또 보시면은 쇼츠도 이제 또 추가를 할 거거든요. 쇼츠에 있는 조회수도 추가를 할 건데 이거는 500회당 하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500회당 하나니까는 두 번 돌리는 거죠. 이 상태로 다시 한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오스 총. 네, 그 다음은 카오스 총이네요. 네. 자, 마지막 한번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샤칼까지. 자, 그러면 지금 총 스텔라 세트, 픽셀 디럭스 세트, 카오스 총, 이샤칼 이렇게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